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오월 십칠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이십사 점 육이 포인트 일 점 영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불확실성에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외국인과 기관 순매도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 오천구백칠십육억 순매도, 기관은 천오백칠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오십오 점 영육 포인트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의 순매도 이상 하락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이 천사백삼십육억 순매도, 기관은 천이백오십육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전일 물가 소매 판매 지표를 확인한 뒤 이 지나친 금리 낙관을 경계하는 상황 속에서 유입된 이 외국인의 자금이 다시 이탈되면서 반도체와 밸류업 종목의 동방 상승이 전일 지수 상승을 이끌었으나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지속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신고가를 경신한 차익 실현이 미뤄진, 어, 신고가를 경신한 후 차익 실현이 이루어진 미국 주식 영향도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오십사 점 구공 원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주간 고용지표 시장 예상치가 상회를 하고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이 이어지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특징 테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료 업종이 오늘 흐름이 좋았습니다. 삼양식품 등 주요 기업 일 분기 실적 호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삼양식품 점 상한가, 에스앤디 상한가, 빙그레, 우양, 풀무원, 서울식품 등 음식료 업종이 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삼양식품이 분기보고서를 통해서, 어, 장, 장 마감 후에 전일, 어, 분기보고서 통해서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어, 매출액이 이제 전년 동기 오십칠 퍼센트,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순이익이 백구십사 퍼센트 이렇게 늘었습니다. 빙그레도 올해 일 분기 실적이 예, 이 점 오 퍼센트, 어, 육십오 퍼센트 시장 기대치를 또 상회하는, 어, 상회하게 나왔고요. 또 이 삼양식품에 대해서 일 분기 실적이 종전 추정 영업이익이 삼백육십일억, 컨센서스 영업이익이 사백이십사억 원을 큰 폭으로 상회했습니다. 일부 원재료, 원재료 가격 하향 안정화와 원재료 유통 수직 계열화, 지역 믹스 개선, 밀양 신공장 이 가동률 상승 영향이 더해진 덕분인데, 이 삼양식품이 목표 주가를 또 기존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두 배 상향 조정했으며, 뭐 디에스 투자증권, 뭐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대신증권, 이베스트 투자증권 등 여타 증권사들도 일제히 목표 주가를 크게 상향했습니다.
수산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후쿠시아, 후쿠시아 원전 오염수 육 차 방류 개시와 주요 기업들 일 분기 실적 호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사조씨푸드, 씨제이씨푸드, 한성기업, 사조오양 등 수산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지난 십오일 날 일본이 이, 예, 제일 원자력 오염수 육 차 해양 방류를 금일, 어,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 다음 방류는 이제 다음 달 사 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 종전 회차와 같은 한 칠천팔백 톤이라고 합니다. 아, 또 이제 씨제이씨푸드, 사조씨푸드, 사조대림, 동원수산 등 주요 수산 관련 기업들이 일 분기 실적 발표한 모멘텀도 지속되고 있는데, 씨제이씨푸드도 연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천백육십일 퍼센트, 사조씨푸드는 전년 동기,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고요. 사조대림 연결 기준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동원수산 또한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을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리튬 관련 종목들이 일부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칠레가 자국 투자 업체의 우대 가격으로 리튬 공급 예정 소식에 새빗켐, 광무, 중앙첨단소재 등 일부 리튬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어, 심지어 가브리엘, 어, 칠레 대통령, 가브리엘 보리치 칠레 대통령이 산티아고에서 열린 인베스트 칠레 포럼에서 칠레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업체에 연간 약 구천오백 톤의 리튬 우대 가격으로, 음, 연간 약 구천오백 톤의 리튬을 우대 가격으로 제공될 것이라면서, 어, 칠레는 가치사슬에서 양극재와 리튬 배터리 부품 등 생산 기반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생산진흥청이 이, 어, 아타카마 염호, 소금호수인데요. 염호가 이 일부 리튬을, 어, 우대 가격으로 받을 수 있, 있는 입찰 공고를, 어, 늦어도 칠월 말에, 칠월 말 전에 공개할, 공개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 이 대상 업체는 연내 확정될 전망으로 우대 가격 공, 우대 가격 공급용 리튬이 미국 앨버말의 생산량 중 일부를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리튬 공급망 이 강화 측면에서, 어, 유리한 위치를 확보할 수 있는 데다가 칠레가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있어서 칠레산 리튬이 미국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혜택을 예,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글로벌 업체와 더불어서 우리나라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들도 대거, 어, 도전장을 내밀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한편 아르헨티나, 볼리비아 리튬 삼각지대를 형성하고 있는 칠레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리튬이 매장되어 있으며, 어, 규모는, 어, 구백삼십만 톤 정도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교육 온라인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법원이 의대 증원 집행정지 신청 각하와 기각 결정 소식에 메가엠디, 이퓨처, 메가스터디 교육 등 교육, 온라인 교육 일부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어, 서울고법 행정 칠 부가 전일 의대 교수, 전공의, 의대 준비생, 의대 재학생 등 열여덟 명이 보건복지부와 교육부 장관을 상대로 낸 의대 정원 집행정지 신청 항고심에서 각하 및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 재판부는 의대 재학생은 정부의 내년 의대 입학 정원 증원 처분으로 기존 교육시설에 대한 참여 기회가 실질적으로 봉쇄돼 동등하게 교육시설에 참여할 기회를 제한받을 정도에 이르렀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인정될 여지가 있다면서 의대 재학생들이 집행정지 신청인 적격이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만 재판부는 정부의 내년 의대 입학 정원 증원 처분의 집행을 정지하는 것은 필수 의료지역, 지역 의료 회복 등을 위한 필수적 전제인 의대 정원 증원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어서, 있어 보인다면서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의대 입학 정원 증원은 사실상 확정되는 모습입니다. 마리화나 대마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미국의 바이든, 바이든 대통령이 대마초를 저위험 약물로 재분류 제한에 우리바이오, 비엘팜텍 일부 마리아 관련 대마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바이든 미, 미국 대통령이 마리아의 마리화나 대마초의 저위험 약물 재분류를 공식적으로 제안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어, 바이든 대통령이 영상으로 성명을 내고 단순히 대마초를 사용하거나 소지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서는 안 되고 이 같은, 어, 안 된다며 이 같은 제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또 미국 법무부가 공식적으로 대마초의 재분류 절차를 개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었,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과 한국핵융합에너지연구원은 이 언론을 통해 지난 십육 일 서울 롯데호텔에서 이 태국 치앙마이 대학과 농업 바이오응용 분야에 대한 상호 협력을 했다고 밝혔고, 이번에 공동연구 핵심 소재는 태국의 대마로 원자력, 태국의 대마로 원자력 연구의 양성자 가속기 기술과 핵융합연의 플라즈마 기술을 활용해 대마 품종을 개량을 하고 의료용으로 기능성을 향상하는 것이 목적이며, 향후 여러 바이오 소재를 의약 소재로 만드는 연구도 진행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지면서 마리화나 대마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출산 장려 엔젤산업 관련 종목들이 일부가 있었는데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대통령 직속으로 저출산 고령사회 이혼의 유월 저출산 종합대책 기대감에 삼성출판사, 아가방컴퍼니, 꿈비, 제로투세븐 등 출산 엔젤산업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정부의 저출생 종합 마스터플랜이 이르면 다음 달 초에 공개될 것인데, 공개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어, 대통령 직속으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다음 달 전체회의를 열어서 일과 가정의 양립을 골자로 한 저출생 종합대책의 기조, 기조를 제시할 계획으로 구체적인 정책 로드맵은 조만간 열릴 영-, 정부의 재정전략회의에서 저출생 대책 예산 방향 논의를 마친 후에 유월 저고위 전체회의를 통해서 저출생 종합대책의 방향이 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극심한 저출생 현상과 급속한 초고령화 사회 진입으로 전체적인 국가 성장 잠재력이 떨어지면서 더 이상 관련 대책 마련을 늦출 수는 없다고, 어, 판단으로, 어, 판단으로 특히 종합대책은 윤석열 대통령, 윤 대통령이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도 신설을, 어, 의견에서 신설을 약속한 부총리급의 저출생 전담부서, 저출생 대응기획부와 대통령, 대통령실 저출생 수석실이 주도한다는, 어, 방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공유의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한 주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